룩셈부르크 시대에 따라서 철강이라는 제조업, 그다음에 금융업, IT, 그리고 최근에 우주 항공산업까지 이렇게 변화를 이끌어가면서 GDP 순위가 세계 1위 정도래요.
네, 맞습니다.
예.
한동안 유럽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에 하나로 꼽으자면 룩셈부르크가 꼽혔습니다. 19세기 중반까지 국민 대부분이 기근에 시달렸었는데요. 아주 우연한 계기로 프랑스 국경에 접하고 있는 지역에서 철광석이 대규모 발견되기 시작하면서 이를 기반으로 국가가 다시 거듭날 수 있었었는데요. 1911년 철강회사인 세계적인 철강회사죠. 아르셀로미탈을 이제 여기에 이제 기반을 두고 이제 생긴 건데요.
그렇죠.
이걸 바탕으로 계속 발전을 해오다가 1950년대 들어서 철광석이 이제 얼마 안 남았다라는 걸 알고 새로운 활로를 모색하게 됩니다.
음, 음,
이때부터 전 세계 기업들이 가장 원활하게 기업 활동을 수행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지금은 전 세계 IT 기업들이 자리매김하고 있는 대표적인 메카 지역이 됐습니다.
음,
룩셈부르크에 자리하고 있는 세계적인 기업으로는 MS, 아마존, 스카이프, 이베이 등 어떻게 보면 세계적인 글로벌 IT 기업들의 본사가 유럽 본사죠.
음, 음, 음,
룩셈부르크에 있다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이 때문에 1인당 국민소득이 11만 달러로 세계 1위의 경제 대국에 해당됩니다.
음. 네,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게 룩셈부르크가 이제 이 자원이라는 고갈이 될 것이다, 이런 예측을 하고 발빠르게 금융 허브로 이렇게 전환했어요.
네.
근데 전통적으로 유럽의 금융 허브 영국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근데 어떤 계기로 이렇게 룩셈부르크가 이 금융 허브로 이렇게 발돋움하게 됐나요?
아, 그렇죠. 사실 이제 영국이 브렉시트 하기 전에도 룩셈부르크는 금융 중심지로서의 위상이 있었습니다.
음, 네.
나라에서 자본에 대한 세제, 그다음에 규제 이런 것들을 완화했기 때문에 글로벌 기업들이 룩셈부르크로 모였었고요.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다가 영국이 브렉시트를 하면서 그 영국에 있던 금융기관들이 이제 유럽 내륙에도 완전히 사무실을 이전을 하거나 아니면 추가로 더 만드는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 그때 이제 룩셈부르크가 또 이미 잘 갖추어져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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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영국에 있던 기업들이 또 오고 또 다른 기업들이 룩셈부르크에 오면서 지금 현재로는 금융 강국으로의 면목을 정말 나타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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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